진짜 이거는 한때 제 꿈이었습니다. 흰 색깔의 대형 세단. 특히 뭐 그랜저 요런 흰색 말고요, K9이나 아니면 G80, G90, EQ900 요런 흰색의 대형 세단 몰아본 게 꿈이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정말 높은 금액 때문에 쳐다도 못했던 그런 흰 색깔의 K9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K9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보시다시피 흰 색깔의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물론 중고차 때는 수요가 엄청나게 많았는데요. 신차 때는 흰 색깔보다는 검정색이나 아니면 마르셀로라는 G색깔 차량을 정말 많이 뽑았었던 차량입니다. 근데 중고차로 나오면서 이 흰 색깔 K9 찾으시는 분이 정말 많아요. 그렇지만 신차 때 많이 안 뽑혔기 때문에 중고차에는 많이 없죠. 그래서 프리미엄이 은근히 붙고 있는 녀석입니다. 실제로 보면은 이 대형 세단, 흰 색깔의 대형 세단은 훨씬 더 커 보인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젊은 층한테도 인기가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K9 소개하기에 앞서서 이 차량이 이제 2018년부터 플래티넘 1, 2, 3로 나왔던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1년식 모델입니다. 21년식 모델부터는 플래티넘이란 이름을 뺐고요. 그때부터 이제 베스트 셀렉션이라는 등급으로 다시 리셋을 하게 됩니다. 사실상 페이스리프트라고 보기엔 어렵지만 뭐 기존에 보완해야 될 부분은 21년도부터는 보완하고 등급 변경을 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차량 2018년식 더 K9이 아니고요, 2021년에 등급이 베스트 셀렉션으로 변경된 더 K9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연식도 당연히 좋겠죠. 자, 세부사항 말씀드릴게요. 더 K9 3.8 베스트 셀렉션 1등급에 위치해 있고요. 이게 뭐 18년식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플래티넘 2등급 정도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플래티넘 2 그리고 베스트 셀렉션 1 등급을 봤을 때 뭐 around view, 반자율주행 요런 기본적인 거 탑재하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도 오늘 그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은 2021년 5월에 등록했고요. 현재 주행거리 약 13만 5천 킬로 정도 달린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은 휀다 단순 교환 있고 왼쪽 뒤에 리어 휀다가 미세한 판금 이력이 있어서 금액을 정말 꽉 잡고 나왔습니다. 말씀하기에 앞서서 이 차량 후륜 기반의 차량이죠. 2륜일까요? 4륜일까요? 자, 후륜 기반의 차량이면 겨울철에 아니면은 힘이 남아도는 게 조금 부족하죠.
4륜입니다. 4륜까지도 추가 옵션을 넣은 차량의 2021년 더 K9이 2,490만 원에 나왔습니다. 제가 옛날에 이 차 살려고 진짜 맘먹었던 적이 있었는데 흰 색깔의 K9 플래티넘 2 아니면 베스트 셀렉션으로 알아봤을 때 못해도 아직도 3,500 이랬었거든요. 제가 살려고 했을 때보다도 1,000만 원 정도가 감가된 금액이다. 그러면 지금 정도는 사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막말로 얘가 지금 2021년식이잖아요. 더 뉴 그랜저 IG 흰 색깔 보세요. 2021년식 동일하죠. 그런데도 2000 초중반대 금액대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더 뉴 그랜저 IG, 그 다음에 더 K9, 요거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누구는 입맛 따라서 그랜저 갈 거고 누구는 입맛 따라서 더 K9 올 거고요. 연식은 똑같으니까요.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면부 보시면은 저는 늘 이쁘다고 생각했던 게 이 두 개의 선 있잖아요. 저게 너무 이쁘지 않나요? LED 라이트는 물론인데 저 두 개의 선, 데이라이트 역할을 한 저 두 개의 선이 깜빡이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비상등이나 깜빡이를 켜게 되면은 저 하얀색이 주황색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이 베스트 셀렉션인 옵션인 것만큼 반자율 주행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Around view 옵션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또 이 흰색과 크롬의 조화 역시도 너무나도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제가 미리 검수하면서 타이어 tread도 봤는데요. 전반적인 상태들이 다 좋더라고요. 앞 타이어 약 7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 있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봤을 때 오는데도 길죠? 상당히 긴 대형 세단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반적인 컨디션들도 역시나 좋은 컨디션을 갖고 있고요. 크게 보여지는 거는 없습니다. 다만 이쪽에 휀다 쪽에 살짝의 문콕으로 인한 붓칠 정도 보여지고 있네요. 자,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50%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앞에 헤드라이트에서 이렇게 두 개의 선 있는 거 봤었죠? 그게 뭐 비상등 역할도 한다 했는데 뒤에도 뭔가 좀 비슷하게 갈고리 형식의 두 개의 선이 포함이 되어져 있죠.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강조를 한 것 같아요. 더 K9 때는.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다 들어가 있으면서 이런 번호판 등도 흰색이죠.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게 뭐 K9을 끌고 뭐 골프장 다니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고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트렁크 적재 공간 한번 보세요. 요 정도면은 유모차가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겠어요?
무조건 들어가요.
유모차 무조건 들어가죠. 유모차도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끔 옛날에 2018년식 플래티넘 1에 전동 트렁크 빠져갖고 좀 서운했던 그런 경우가 있었었는데 얘는 그런 거 없습니다. 베스트 셀렉션 1이면은 정말 다 들어가 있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뭐 빠져있는 거라고 하면은 뒤에 후측방 하나, 둘, 셋. 뒤에 2열의 모니터나 아니면 전자계기판 정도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운전석 쪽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보여드릴 거고요. 전반적인 컨디션 역시 요런데 반대편도 그랬지만 요런데도 PPF 필름이 발려져 있어서 스크래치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운전석에서 제일 많이 타는 차량인데 신기한 건 운전석 문 여는 끝쪽에도 문콕이 없다라는 겁니다. 요 정도면은 제 추측을 해보자면은 단독주택에서 다른 차량의 간섭을 받지 않고 차량 주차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자, 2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가죽 컨디션 한번 보여주시고요. 2열에 오디오 컨트롤러 뿐만 아니라 거기에 공조기까지도 있는 거 보일 거예요. 이게 그랜저급이면은 그냥 오디오 컨트롤러만, 근데 대형, 준대형이 아니라 대형급이라면은 저렇게 공조기도 들어가죠. G80도 그러고 G90도 그렇고. 여기에 윈도우 버튼, 아래쪽에는 사운드가 크렐 사운드가 포함이 됩니다. 야, 도어 트림에 열선 시트 없는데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까 저기 오디오 컨트롤러 프로토 공조기 있는 쪽에 열선 시트 다 있습니다. 자, 1열 운전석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죽 상태 깨끗하죠? 상당히 깨끗하고요. 도어 트림 한번 보여주시면요, 메모리 시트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 너무나도 좋고요. 이쪽에 이따 보여드리기 힘드니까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에 측후방 경보기, 차선 이탈 보조장치, VDC 차체 제어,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주유구 버튼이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거는 방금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마감재를 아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확실히 기아의 기함급이기 때문에 뭐 라임 된다. 기아의 기함급. 예. 크롬 버튼으로 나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뭐 스마트키는 블랙박스 앞에 보시면은 두 개 포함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을 거예요. 플래티넘 2018년에 나온 플래티넘 2 등급과 비슷하다고 했었는데요. 플래티넘 1이랑 2가 뭐가 달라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플래티넘 1에는요, 요런 around view가 안 들어갔었고요. 제 눈앞에 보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플래티넘 2를 가장 많이 선호했었고요. 2021년부터는 베스트 셀렉션 1을 가장 많이 선호했죠. 그 차량이 오늘 리뷰 차량이고요. 자, 위쪽부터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에 유보 기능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제 눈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다는 거 참고만 해주시고요. 가운데 보시면 널찍한 내비게이션까지도 이렇게 2분할 되는 화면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내비게이션 물론 이렇게 터치도 가능합니다. 터치도 가능한데요. 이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대형차를 하도 많이 타셨던 분들. 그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면 DIS 컨트롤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 제가 요걸로 내비게이션 한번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 검색, 전화 설정까지도 전부 다 제가 지금 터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요 DIS 컨트롤로 만지고 있는 겁니다. 뭐 차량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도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요게 또 불편하실 분들도 있기 때문에 터치도 된다라는 거 참고만 하시면 되겠네요. 자, 아래쪽에 오디오 컨트롤러, 프로토 공조기 포함되고요. 요 위쪽으로 보시면 파란불은 통풍 시트, 주황불은 열선 시트. 운전석만 있냐? 조수석도 있다. 일단 요 버튼도 다 크롬이라는 것도 너무 이쁘고요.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 공간, 기어봉 옆으로 2구 컵홀더, 기어봉 뒤쪽으로 DIS 컨트롤, around view rear 커튼 전후방 감지기. 근데 요게 요 우드 있잖아요. 요 우드 디자인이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요 우드 디자인이 요 핸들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핸들이 전부 가죽 같지만 살짝의 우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시각적으로도 상당히 보기가 좋다. Armrest 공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핸들 보여주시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반자율주행 옵션이 들어가는데 여기 역시도 크롬으로 버튼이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하니까 그거 같지 않아요? ASMR? 이렇게 반자율주행 기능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무엇보다 제일 먼저 전자기어봉을 넣었던 K7보다 먼저 넣었죠, K9이. 자, 이런 식으로 전자기어봉 작동하는 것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요 손에 잡히는 요 그립감도 너무 좋아요. 요렇게 손바닥 그냥 꽉 감싸고 요 엄지로 여기 버튼 누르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버튼 있죠? 이렇게 느끼는 감촉. 저는 개인적으로 같은 금액이라면 물론 G80을 넘어가겠지만 G80 지금 RG3 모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3,000, 3,500만 원이 넘죠. 같은 연식에 K9 1,000만 원 저렴하게 살 수 있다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제가 검정색 뭐 쥐색도 아니고 흰색을 갖고 와서 조금 더 세련돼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더 K9 보셨습니다. 흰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의 금액 2,490만 원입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